지은은 시댁에서 인정받고 싶었다. 남편 민수는 늘 바빴고 시어머니 순이는 체면을 중요하게 여겼다. 지은은 한 장의 사진으로 모든 것을 바꾸고 싶었다. 모델하우스 가구와 소품을 임시로 빌렸다. 촬영팀을 불러 집을 완벽하게 연출했다. SNS에는 작은 시작, 우리만의 보금자리라는 문구를 올렸다. 초대장을 돌리자 시댁 사람들이 모였다. 거실은 화려하게 꾸며져 있었다. 순이는 눈을 반짝이며 거실을 둘러보았다. 정말 예쁘구나. 너 참 노력했네. 순이가 말했다. 손님들은 사진처럼 꾸며진 집을 칭찬했다. 그때 고모가 꽃배달을 부탁하려 관리실에 전화를 걸었다. 관리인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 집은 오늘 가구 회수 예정입니다. 스테이징 업체에서 내일 새벽에 올 거라고요. 그 말은 방 안에 폭탄처럼 떨어졌다. 손님들의 표정이 굳어졌다. 누군가 휴대폰으로 지은의 SNS를 확인했다. 모델하우스 사진과 동일한 소품 태그가 눈에 들어왔다. 캡처가 단체 채팅방에 올라갔다. 댓글이 폭주하기 시작했다. 모델하우스 연출이네라는 글이 퍼졌다. 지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민수는 급히 상황을 수습하려 했다. 잠깐 빌려온 거야. 연출한 거였고. 하지만 말은 더 어색해졌다. 시선은 냉담으로 바뀌었다. 온라인의 반응은 순식간에 거세졌다. 대여업체에서 대여료 연체 연락이 왔다. 비용은 생각보다 컸다. 지은은 당장 지불할 돈이 없었다. 민수도 즉시 해결할 방법을 찾지 못했다. 순이의 표정에는 실망과 분노가 서렸다. 내가 우리를 속였구나. 지은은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사과했다. 온라인에도 사과 영상을 올렸다. 하지만 사과 한 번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진 않았다. 광고와 협찬은 철회되었다. 몇몇 손님은 환불을 요구했다. 지은은 스스로 책임지기로 결심했다. 민수는 야근을 늘려 돈을 모았다. 몇 달간의 노력 끝에 대여업체와 합의했다. 손해는 분할 상환으로 정리되었다. 이웃들은 지은의 행동 변화를 지켜봤다. 진심 어린 노력은 마음을 조금씩 돌렸다. 고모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내가 진심으로 바로잡으려 하는구나. 집안에는 새로운 규칙이 생겼다. 과장된 외형 대신 솔직한 대화. 체면보다 신뢰를 우선하는 분위기. 순이는 지은의 손을 잡았다. 다시는 그런 거짓으로 우리를 시험하지 마라. 대신 내가 어떤 사람인지 행동으로 보여주렴. 지은은 고개를 숙여 약속했다. 진심으로 책임지고 바로잡겠다고 다짐했다. 가짜 집들이의 화려함은 사라졌다. 대신 남은 것은 무거운 배움과 회복의 시간이었다. 보여주기 위한 연출은 순간에 체면을 세워줄지 모른다. 그러나 잃는 신뢰의 무게는 훨씬 크다. 우리는 진짜 모습을 보여주고 책임지는 것으로 신뢰를 되찾아야 한다.